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6장 7절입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남산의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고등부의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한 학기를 잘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특별히 방학을 보내는 동안 교회에 잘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나는 방학이 되었습니다. 방학이 되면 친구들과 놀러 다니거나 가족여행을 다닌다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또 재미있게 노느라 성경도 보지 않고 기도도 하지 못합니다. 방학을 하나님 없이 보내지 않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제일 귀한 분으로 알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가장 많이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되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 방학은 새로운 학기를 준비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집에서 절제 없이 잠만 자거나 무의미하게 학원을 왔다 갔다 하는 방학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학기에는 더욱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해서 모세와 같이 민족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학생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와 같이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갈렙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남산의 모든 학생들이 교회와 민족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